성경 말씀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그들을 섬기더라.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그들을 섬기더라.
오늘 본문에 보면 여성도들이 주님의 복음사역에 아름답게 충성 봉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은 11에서 19 여전도 헌신예배이기 때문에 여성도들의 참된 봉사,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성도들 같이만 살면, 이 여성들만 같이 헌신하면 이 땅의 삶도 복되고 천국 가서 상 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세계 기독교 역사나 한국 기독교 역사를 보면 여성도들이 복음사역에 많은 공헌을 했고 큰 교회에 좋은 영향을 미쳤어요. 사복음서에 보면 여성도들의 봉사가 많이 나오는데 특별히 누가는 여성도들이 교회에서 여성도들이 주님의 사역에 충성 봉사한 것을 기록했는데, 1장에 보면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의 신앙과 성모 마리아의 신앙을 열거해요. 성모 마리아의 희생 헌신이 없었다면 예수님 이 땅에 어떻게 도성 임신하셨겠어요? 처녀가 아기를 벤다는 게 쉬운 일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창피를 당하더라도 욕을 먹더라도 주님이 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마리아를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수치가 있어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주의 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마리아 같은, 그리고 엘리사벳 같은 그런 신앙인이 되는 것 중요하지요. 2장에서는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 선지자가 나이 많이 먹었는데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귀한 복을 받았어요. 안나는 하나님 앞에 교회 생활, 성전을 떠나지 않고 늘 기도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우리 여전도회원들과 모든 성도들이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며 우리도 교회 생활 잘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7장에 가면은 울고 있는 나인성 과부의 그 눈물을 보시고 죽은 청년을 살리시는 예수님을 보지요. 아들이 죽었을 때에 그 아들의 슬픔, 그 눈물을 보시고 아들을 살려주셨어요. 오늘 우리 여성도들이 자녀를 위해서 운다는 것이 참 중요한데, 자녀를 신앙으로 키우고 말씀대로 키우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하면 기도하는 자녀가 잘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누가복음 7장에 보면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다가 향유를 부은 여인이 나와요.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것을 주님의 발에다가 부어드리는 그런 아름다운 헌신자, 봉사자가 있었고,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베다니 마르다는 오신 손님들 대접하려고 음식을 대접해서 준비해서 대접했는데, 사실 우리가 주일날 점심할 때에 남자 성도님들도 좀 봉사했지만은 거의 여성도들이 땀을 흘리면서 주방에서 봉사한 것 아니겠어요? 마르다의 봉사지요. 마리아는 주님의 발 아래 앉아서 아멘 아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도 중요한 것은 교회에 나와서 말씀에 아멘하고 은혜 받고 봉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베다니 마리아의 봉사, 마리아의 그 은혜 받는 모습이 나오고, 그 다음에 23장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에 제자들마저도 다 뿔뿔이 도망갔어요. 그런데 십자가 밑에까지 여성들이 따라가서 주님이 십자가에 운명하시는 모습을 지켜보고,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 지내는 그 무덤까지 보고, 그 다음에는 향유를 준비해가지고 그 다음에 안식 첫날 무덤을 찾아갔다가 부활의 주님을 제일 먼저 본 사람들이 누구냐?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같은 아름다운 여성도들이었어요. 오늘 본문 8장에서는 예수님의 복음 사역에 봉사한 여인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이 여성들 중에는 가룟유다같이 예수님을 배반한 사람은 여자들이 없어요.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도 거의 없어요. 어떻게 보면 여성도들이 한국교회 역사나 세계 역사 속에, 성경 역사 속에 참 믿음으로 잘 봉사한 아름다운 성도들을 볼 수가 있지요. 우리 교회 여전도 회원들도 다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복음사역에 교회를 위해서 참 충성 봉사하다가 주님 앞에 가면 주님께로부터 칭찬 상급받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지요. 제가 잘 아는 장목달 전도사님은 키가 굉장히 작아요. 키는 작은데 이분은 개척교회를 몇 개나 했는고 하니 7교회나 개척을 했어요. 우리 모교회를 누가 개척했느냐면 이 여전사님이 개척하셨고, 개척하셔서 다른 곳에서 개척하시고 일하시다가 다시 오셨을 때에 제가 주일학교 때에 그 전사님한테 배웠어요. 이 전사님은 찬송을 부르면 이쪽 앞에서 찬송을 인도하면 이쪽 옆으로 팍 훌쩍 뛰어서 이쪽으로 막 춤추면서 찬양을 인도해요. 너무 성령이 충만하고 기쁘니까.
우리 교회 개척해서 처음에 저 2층 빌려서 있을 때에 그 전사님이 오셔서 눈물로 기도해 주시고 가셨는데 지금은 하나님 앞에 천당에 가셨어요. 그 전사님이 어느 날 설교하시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세상에서는 남자들이 오른쪽에 앉지만 우리가 어릴 때에 교회를 다닐 때는 교회에 가면 남자 여자가 이렇게 섞여서 앉는 게 아니고 남자는 오른쪽에 여자는 이쪽에 앉았어요. 왼쪽에 앉았어요. 그래 그 여전사님 하시는 얘기가 천국 가면 세상 교회에서는 남자들이 오른쪽에 앉지만 천국 가면 여자들이 오른쪽에 앉는다 그러시더라고. 그게 맞나요? 틀리나요? 맞는 것 같지만은 하늘나라 천당 가면요 남자 여자가 없어요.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이 되고 세상에서는 남자 여자가 구별이 있지만 하늘나라 가면 남자 여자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모두 다 같기 때문에, 물론 이 세상에서 남자로 있던 사람보다는 여자로 있던 분이 천당 많이 가는 것은 맞아요. 왜? 지금 교회를 보면은 남자보다가 여자분들이 신앙생활을 더 많이 하니까. 오늘 저녁에도 아무래도 세어보면 우리 교회는 그래도 남자분들이 많은데 오늘 저녁에도 여자분들이 그래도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나 중요한 것이 뭐냐, 남자든지 여자든지 정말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주님 위해서 충성 봉사하다가 주님 앞에 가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성도들의 봉사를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 첫째는 복음사역에 동참하는 봉사를 배워야 돼요. 복음사역에, 주의 일에 동참한 사람들. 자, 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1절에 보면 주님이 복음사역을 하실 때에 12 제자도 함께 했지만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성도들이 함께하고 동역했던 것을 본문에서 기록을 해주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하신 일을 크게 세 가지 일을 하셨는데, 거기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여성도들이 주님이 하신 일을 도왔기 때문에 동참한 것이고 함께 일한 것이 되잖아요. 마태복음 4장 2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주님이 하신 일을 크게 세 가지로 말하면은 교육, 티칭, 전파하시는 preaching, 병자를 고치시는 힐링, 세 가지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병자를 치료하시고 하늘나라 복음을 전하시고 말씀을 가르치는 12 제자를 가르칠 뿐만 아니라 70인 제자, 120명의 제자, 500여 무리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늘나라 복음을 가르치셨는데, 우리도 주의 일할 때 중요한 것이 뭐예요?
교사가 되든지 구역장이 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봉사하면 상급이 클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생명들에게 복음 전하는 일, 전도하는 일이, 이것이 하나님 앞에 상급이 큰 일임을 말씀하고 있고, 세상에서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많은 심령을 치료할 뿐만 아니라 유익을 주는 그런 삶을 산다면 하나님 앞에 가서 칭찬 상급받는 성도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르치는 일에 봉사해야 되는데, 구역장들도 보면 우리 교회 구역장들이 거의 다 대다수가 여자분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남자분들도 말씀 가르치는 일에 봉사하면 상급이 크고요. 주일학교 교사들 중에 남자들 분들보다 여자 성도들이 더 많은데, 그러나 남자든 여자든 가르치는 일에 봉사하는 것이 참 값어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주일학교 교사가 못 되거들랑 가정에서 자녀 교육 잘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신앙교육, 말씀교육 잘 시키면요, 그 아이들이 자라나서 가문을 빛내고 교회 기둥, 민족의 지도자가 될 수 있잖아요. 그리고는 전도하러 다니시는데 예수님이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면서 전도하실 때에 그분들은 앉아서 놀기만 했겠어요? 같이 다니면서 복음 전하고 전도하는 일을 했는데, 우리가 외국에 선교사로 못 갈지라도 보내는 선교사가 되든지 이웃 근처 다니면서 복음 전할 수 있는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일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지요. 그리고 봉사했는데 서빙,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봉사가 아니고 밖에 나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도 도와주고 무엇인가 그들에게 섬길 수 있는 일을 했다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했다면 주님이 기억하신 바가 될 거예요. 교회에서도 봉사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방의 봉사, 안내위원으로, 찬양대원으로, 주일학교 교사로 우리가 봉사할 일들이 참 많은데, 다른 사람 다 일하지만 나는 일 안 하면 하나님 앞에 상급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은혜 받고 주일 좀 많이 하시다 가시기 바랍니다. 주일 하고 싶어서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돼요. 정말 은혜 받으면요, 주일 하고 싶은 것이 특징이에요. 여러분, 주일 하기 싫다 그러면 뭔가 내 신앙이 성장하는 것이 아니고 다운되고 있는 거고, 내가 건강한 신앙이 아니고 병든 신앙이에요. 사람이 건강하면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병들면 하고 싶어도 아프니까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정말 주의 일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수산나, 모든 여자들이, 많은 여자들이 복음사역에 이바지했는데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봉사했어요. 그런데 이들이 그렇게 봉사한 이유가 뭐냐? 첫째 하나는 주님의 능력으로 악귀가 떠났기 때문에, 오늘 이게 본문에 보니까 2절에 악귀를 쫓아내심과 그랬는데, 막달라 마리아 같은 여자는요, 귀신이 들려가지고 미쳐가지고 옷을 훌뚝 훌뚝 벗어 제키고 히히 웃으면서 웃다가 울다가 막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정신없이 돌아다니다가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이 일곱 귀신 쫓아내버리니까 정상적인 사람이 됐어요.
귀신을 들려 정신없이 돌아다니던 이 여자가 고침받고 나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니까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봉사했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우리도 영적으로 생각하면 과거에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서 마귀의 종노릇 하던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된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면 우리도 주의 일을 할 수가 있고 우리도 하나님의 교회에 일하고 싶어서 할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는 또 하나의 이유는 영육의 치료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2절 중반절에 보니까 병고침 받은 어떤 여자들, 병고침 받은 여자들, 몸이 병들어가지고 아팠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병고침 받았어요. 건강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면 몸으로 봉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물질을 복을 주셨으면 물질로 섬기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은사를 주셨으면 은사대로, 직분을 주셨는데 직분대로 봉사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셔야 되는데, 오늘 여기에 여성도들은 복음사역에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이바지했던, 크게 협력했던 아름다운 인물들, 귀신 들려서 정신없이 다니다가 귀신 나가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고 병고침 받고 주님을 위해서 충성 봉사하는 아름다운 일꾼들이었어요. 두 번째로 여성도들의 봉사에서 배워야 될 것은 함께 더불어 봉사하는 봉사를 배워야 돼요. 함께 더불어 봉사했어요. 자, 3절 상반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3절 상반절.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헤롯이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자와 함께하여.
요안나는 헤롯 왕의 군중 재산을 돌보는 청지기 구사의 아내인데 상당히 덕망 있는 귀부인입니다. 남편이 왕궁에서 재정을 맡아 있는 재정부 장관이죠. 그런 귀부인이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성역에 이바지를 했어요. 수산나는 백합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만 나오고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 요한복음이 안 나와요. 어떻게 보면 무명의 사람이지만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정말 아름답게 봉사했던 그런 인물인데, 부유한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지위가 있는 사람이나 지위가 없는 사람들을 막론하고 함께 더불어 함께 했다는 겁니다. 여전도회가 여러 여전도 있어도 서로 함께 더불어 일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주의 몸된 교회의 19개 여전도회가 정말 복음사역에 주의 일할 때에 한마음 한뜻이 되고 서로 보조를 맞추어가면서 하나님 일하는 것이, 그것이 지혜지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나라 성도들은 극심한 멸시 천대를 받았어요. 우리나라도 5, 60 전만 해도 여성도들이 참 어떻게 보면 남자에 비하면 천대를 받았다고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어릴 때에 우리 어머니가 아버지 밥상을 차려드리고 어머니는 갖다다가 바닥에서 그냥 밥을 잡수시더라고. 요새 집에서 부부가 그렇게 한 부부가 어디 있어요? 같이 밥상을 차려가 잡수잖아요. 요새는 우리나라의 여성들이 참 요새는 어떻게 보면 이 종대를 받는 그런 사회 속에 살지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 랍비들은 세 가지를 감사했는데 이방인이 되지 않고 유대인이 된 것 감사했고, 두 번째가 뭐냐면 나병 환자가 되지 않는 것을 감사했고, 세 번째가 뭐였느냐, 여자로 태어나지 않는 것을 감사했어요. 그만큼 여자를 무시하는 사회 속에 살았거든요. 철학자 세네카는 여자에게 영혼이 있는가 그랬어요. 여자에게 영혼이 있어요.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가 살아난 것을 보면 여자나 남자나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받았기 때문에, 지음받았기에 영혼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성도들이 주님께 몸과 마음과 물질을 들어서 봉사하는 아름다운 점을 우리가 배워야 돼요. 여성도의 장점이 뭡니까? 여성도는 정이 많고 사랑이 많다는 거예요. 남자들은 어떻게 보면 무뚝뚝한데 여자분들은 정이 많고 사랑이 많잖아요. 그리고 여성도들은 작은 일에 세밀한 것이 여자분이에요. 남자는 세계를 정복한다면 남자의 마음을 누가 정복하느냐? 여자분들이 남자의 마음을 정복한다 그러죠. 여자의 단점이 뭐냐? 한자로 계집 여자가 세 개 모이면 간사할 간자가 돼요. 여자에게는 간사한 것도 있다는 겁니다. 여자에게 시기 질투가 남자보다, 물론 남자도 시기 질투하지만 여자가 더 어떻게 보면 많아요. 그래서 여자는 질투를 빼버리면 넘어진대요. 그러나 우리는 주 안에서 시기 질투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서로 사랑하면서 여자의 특성이 사랑이 많은 것, 정이 많은 것, 그리고는 작은 일에도 세밀하게 살아가는 것. 어떻게 보면 우리가 덤펑덤펑 사는 것보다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모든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 귀중한 일이지요. 우리 모두 주의 일 함께하고 천국도 함께 가고 상도 함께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우리란 말이 참 좋은 말이에요. 우리 가족, 우리 교회, 우리 마누라. 여러분, 우리 마누라가 맞아요, 틀려요? 마누라는 우리 마누라가 아니에요. My wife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도 우리라는 말을 좋아해가지고 우리 가족, 우리 교회, 우리 마누라, 우리 마누라는 공동 마누라가 되게 되거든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 서현교회 모든 성도가, 우리 서현교회 모든 여전도회 남전도회가 한마음 한뜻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불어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것, 뜻을 같이 하는 것, 주의 일이라면 함께 더불어 일할 수 있는 그런 일꾼이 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들의 소유로 봉사했다는 겁니다. 자, 3절 하반절 말씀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봉사할 때에 헌금 나온 것 가지고 섬기더라 그렇지 않았고 자기들의 소유로 봉사하고 섬기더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지상 성도에게는 언제나 물질, 돈이 뒤따라야 됩니다. 천국 가면 돈이 필요 없습니다. 물질이 필요 없습니다. 물질 때문에 고민하는 일 없어요. 천국에는 모두가 공짜예요. 생명가도 공짜, 생수도 공짜, 집도 공짜. 하늘나라 가면 돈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모든 것을 공짜로 에덴 동산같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차를 타고 다니다가도 지금 볼일을 볼 때에 공짜로 볼일을 봅니다. 그리고 물도 공짜로 먹을 수 있습니다. 터키나 그리스 가봐요. 화장실 가면 돈 내야 돼요. 식당에 가서 물을 마셔도 돈을 내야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참 지금 현재 살기가 좋아가지고 어디를 가든지 물 정도는 그냥 좋은 물은 물론 사 먹어야 되지만은 아주 목마를 때는 물 얻어먹을 수 있잖아요. 볼일 그냥 공짜로 보지 돈 내고 볼일 보진 않잖아요. 이 소영양이 인공위성을 타고 갔다가 와서 그가 얘기하기를 인공위성을 타고 가니까 공기를 가지고 가야 돼요. 공기를 가지고 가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음식을 싸가지고 가야 되는데 점심 한 끼가 우리나라 돈으로 40만 원 치는 음식을 갖고 간대요. 거기에 타고 있으니까 볼일을 갖다다가 시를 제대로 할 수 있나 퐁을 그대로 할 수 있나 참 어렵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공기를 마음껏 마실 수 있는 것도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볼일을 마음껏 볼 수 있는 것도 얼마나 좋은 겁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복음사역에 경비가 필요했는데 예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고 12제자가 함께 오니까 12제자 예수님까지 13분이고 다른 사람들도 많이 따라다니니 그 점심 한 끼 대접하는 것, 저녁 한 끼 대접하는 것이 그 보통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주무시고 하게 되면 그 다음날 아침까지 대접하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닌데 주로 누가 담당했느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성도들이 자기의 소유로 섬기더라.
여러분, 남의 것 가지고 남 섬기는 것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건 봉사만 조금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내 것 가지고 남을 대접하고 남을 섬긴다는 것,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헌신입니다. 헌신이라는 것은 내 몸을 드리고 내 물질을 드리고 내 시간을 드리는 것이 헌신이지, 드리지 아니하면 그거는 참 봉사가 아니에요. 헌신이 아니에요. 제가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보다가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있는데 제일 하나 수정되어야 될 것이 뭐냐, 헌신예배 헌금이 너무 적게 나옵니다. 여러분, 요사이 예를 들어서 얻으러 온 사람한테 1,000원 주면 그거 안 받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 그러면서 헌신예배 헌금도 안 드리고 교회 와가지고 헌신예배 드리고 가는 사람들이 오늘 우리 교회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남들이 물으면 부끄러워요. 제가 가르치지 못해서 그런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소유로 하나님을 섬기는 오늘 이 아름다운 여성도들의 헌신 봉사를 우리가 참된 헌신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들의 봉사는 하루 이틀의 봉사가 아니고 여러 날 봉사였는데, 누가복음 23장 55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35절 말씀이 아니고 55절인데, 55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일하실 때에 예수와 함께 십자가 밑에까지 따라갔고, 그 다음에는 주님이 시신을 장사 지낼 때도 지켜보았고, 시신의 발을 향유를 준비해가지고 안식일 이런 계명을 따라서 지키고, 그 다음날 새벽에 무덤 갔다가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려고 갔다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잖아요. 이 누가복음 8장에 나오는 이 여성도들이 하루 이틀 주님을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밑에까지 따라갔고 무덤까지 따라갔고 부활의 주님을 목격했고 승천하실 때에 승천의 모습까지 지켜봤던 여인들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여성도들입니다. 주님의 핵심적인 것 십자가의 죽음, 부활의 주님을 목격했고 승천을 목격했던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주인공들이에요. 우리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면요, 봉사하면요, 주님은 하나하나 다 기억하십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다가 충성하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힘쓰고 애를 써야 돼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주인공이 이 숙녀 전도사입니다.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이 숙녀 전도사님은 1908년도 평안북도 신천에서 3남매 중 막내 딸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이분이 결혼해가지고 얼마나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양육했느냐 하면, 그때 너무너무 가난하니까 먹을 것이 없어. 그런데 자녀들에게 주일 성수를 철저하게 가르쳤고 예배에 안 빠뜨렸어요. 내일 아침 떼거리가 없는데도 11조를 떼먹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11조를 바쳤어요. 그래서 아이들 먹을 것이 없으니까 술도가집에서 술을 짜고 나서 그 먹을 것 그거를 갖다가 아이들에게 끓여가지고 먹였더니, 주일날 아이가 교회에 왔는데 아이가 술이 취해가지고 아이가 찬송을 하려고 하니까 술 냄새가 나가지고 찬송을 못 부르고 입을 다물고 있었. 그런데 그 전사님이 얼마나 신앙으로 양육했느냐 하면, 남편이 처음에는 믿음이 없었던 사람인데 남편이 전도돼 가지고 나중에는 목사 일을 하다가 세상 떠났고, 아들 4명이 다 훌륭한 목사가 됐는데 서울 광림교회의 김선도 목사님이 교회를 그렇게 크게 부흥시키고 지금 아들이 그 교회를 담임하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이 금남교회 김홍도 목사님. 여러분, 김홍도 목사님 설교도 지금 인터넷에 가면 많이 나오는데 정말 목회를 잘 하신 목사님이죠. 세 번째 목사님이 임마누엘 교회의 김국도 목사님. 그 교회도 굉장히 큰 교회입니다. 네 번째 아들이 미국 LA의 사우스 베이 김건도 목사님. 이분들이 어머니의 그 눈물의 기도가 아들 4명이 다 큰 교회를 담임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훌륭한 인물이 됐다는 거예요. 아침을 굶어도 가정예배는 매일 어머니가 인도를 했대요. 그렇게 자라난 자식들이 큰 교회를 담임하는 훌륭한 목회자가 되더라는 거예요. 내일이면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장례식이 이루어집니다. 96세로 서거했는데 70년 동안 여왕으로 영국을 이끌어 나갔는데 얼마나 영국 사람뿐만 아니라 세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여러분 조문객이 100만이 넘다 그러죠. 여러분 세계 사람들이 함께 슬퍼할 수 있는, 그렇게 잘 살 수 있던 그게 남자도 제대로 못하는 70년을 여왕으로서 영국을 이끌어 나갔고 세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중요한 것은 짧은 인생을 살 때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엘리자베스 여왕 같지는 않을지라도 지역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여성도들의 아름다운 봉사를 상고했는데 복음사역에 동참한 봉사입니다. 주의 능력 받은 대로, 주의 은사 받은 대로 마음껏 봉사하다가 가셔야 돼요. 그리고 함께 더불어 일했는데 마음과 뜻을 같이하여 모든 여전도회원들이 한마음 한뜻 뛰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봉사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일꾼들이 되어야 되겠고, 자기들의 소유로 봉사했는데 우리는 내가 받은 건강, 내가 받은 물질, 내가 에게 주신 시간, 나에게 주신 직분, 재능을 따라서 하나님의 교회를 잘 받들어 섬기는 여전도 회원들이 되고 남전도 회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